안녕하세요. 지구촌 탐색가 지구본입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진행 중인 1000대 1000 포로 교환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양국은 튀르키예의 중재 속에 1차 교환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총 390명의 군인과 민간인이 귀환했고 이번 주말까지 2차, 3차 교환이 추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양측이 각각 1000명을 교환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포로 문제는 단순한 전술적 이슈를 넘어 인도주의적 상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국제적십자위원회는 이번 교환을 장기 포로의 인권회복과 가족 재결합의 좋은 선례라고 평가하였고, 서방의 분석가들은 이번 교환이 곧 휴전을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의 협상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귀환된 포로들은 자국의 사기를 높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제 남은 두 번의 교환이 예정대로 마무리될지, 그리고 추가 협상이나 휴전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앞으로도 해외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